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양팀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오늘 경기 중요한 매치업인 만큼 상당히 치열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해설의 허구연 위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허구연입니다. 많은 관중들이 찾아와 주신 만큼 오늘 경기 양팀 선수 많은 볼거리를 제공해 줄 수 있는 경기를 해줬으면 합니다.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삼진입니다. 삼진.
타자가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볼. 원볼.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파울. 원 앤 투. 그대로 멀리 갑니다. 높게 뜬 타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초구 와인드업. 볼.
원볼. 이 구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투볼. 투수 라인 안쪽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등판시킵니다.
제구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이 사. 주자 일, 이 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투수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 아, 외야수 뒤로, 뒤로, 뒤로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홈런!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파울볼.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윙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삼 구 던집니다. 스윙 삼진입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이 구 좌익수 방향입니다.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제일 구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잡아서 결국 찬 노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안타합니다. 견제구를 던집니다. 초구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안타. 안타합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갑니다. 좌중간 안타. 안타합니다.
초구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이 타구는 큽니다. 수비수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득점에 성공합니다.
자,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이, 삼 주자 일, 이 루. 이승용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좌측 좌익수가 따라가서 잡아냅니다. 좋은 수비. 투수 일 구 던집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이 구째. 안타, 안타합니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선택합니다.
원 스트라이크 노볼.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자 어이없는 스윙이 나오는데요. 스트라이크. 원 앤 투. 투수 빠집니다. 볼. 투 앤 투. 투수 스윙 삼진입니다.
타자가 전혀 타이밍을 맞추질 못하네요.
초구 빠집니다. 볼. 원볼. 이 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스윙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일 구 갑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아, 큽니다. 타구 멀리. 아, 잡았어요. 안타, 안타합니다.
노아웃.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아웃입니다. 일 사. 주자 이 루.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원아웃. 주자 일 루. 호타준족의 대명사 박재홍 선수입니다. 유격수가 공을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 일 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루 스트레치. 이번 이닝 저 노아웃. 송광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일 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이 구 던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투수 일 구 와인드업. 이 루수 잡아서 더블 플레이. 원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정중앙 아웃됩니다. 아웃. 중요한 순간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일, 이 루 간 사이 일 루 스트레치. 주자 아웃. 일 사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자 기습번트 일 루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키스번트 투, 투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아웃. 무사 데이비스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아웃입니다. 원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투수 정면 이루 스트레치. 아웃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타격할 때 빈틈이 잘 보이지 않는 선수죠. 타격 메커니즘이 상당히 좋은 선수죠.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삼 구째. 유격수 캐치. 유격수 잘 잡았습니다. 정말 재미있는 경기였습니다. 결국 승리.